저는 모태신앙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의 배경 자체가 이제 다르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은혜 입은 자 오후경 형제입니다. 봄이 절정에 이르고 있는데요. 제가 사는 갈래 캠프 예산도 산들이 옷을 갈아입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삭막하고 매서웠던 겨울이 지나가고 흔적도 없이 지나가 버리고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대로 만물이 소생하는 그냥 그런 기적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도 다시 싱그러운 그런 기적이, 그런 봄이 찾아오기를 기대하며 새로운 시간을 마련해 보았는데요. 바로 책chat, 여기 지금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챗이라는 코너입니다. 네, 책은 책, 이 책을 가지고 네, chat, 수다잖아요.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자 라는 시간이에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 보면 이런 고민이 생기잖아요. 정말 내게 아멘 되어진 그 말씀이 매일매일 내 삶을 진짜 이끌고 있는지, 때론 이 상황에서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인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도 있고요. 갈등이 생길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잖아요. 내 의지와는 다르게 자꾸 반복되는 죄의 문제와 연약함에 부딪히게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나만 그런 건지 또 어떻게 다시 일어나야 하는 건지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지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모두 비슷한 과정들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이 시간에 그냥 이 복음을 가지고 이 책이 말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또 이걸 함께 보시는 분들과 그런 소통이 됐으면 좋겠고요. 복음이 항상 내 삶의 기쁜 소식이 되어서 내 안에 복음이 영화롭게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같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일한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시는 분들 함께 모셨는데요. 우리 각자 한번 소개해 볼까요?
네, 저는 심혜미입니다.
네, 저는 김용입니다.
네, 저는 윤용성입니다.
이규영 자매입니다.
네, 첫 시간이라 그런지 저도 그렇고 다들 긴장이 좀 되시는 것 같은데요. 이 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이미 여러 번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책이 꽤 두꺼워요. 페이지가 뭐 한 1000페이지 가까이 말하면 안 되나?
어쨌든 800, 900 가까이 <laughs> 되는 책이지만 되게 쉽게 읽혀요. 되게 쉽게 읽혀서 그냥 이제 아, 뭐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되게 쉽게 읽히는 내용인데요. 하지만 내용 자체가 총체적인 복음을 다루고 있다 보니까 아, 나 이거 알아 라고 이렇게 쉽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해됐다, 나 이거 됐어 라는 마음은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의 저자이신 오늘 김용의 선교사님과 함께 이 십자가 복음이 내 삶에 분명한 실제가 되도록 이 책에 관해서 또 우리 안에 있는 이 복음에 대해서 믿음의 삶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네, 이 책에 보면 이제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복음으로의 초대를 읽으면 복음의 내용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이 내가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고 믿음대로 살고 있다는 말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게 저에게는 굉장한 도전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하면서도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는 이게 내게 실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말이 처음에는 딱 개념으로 들어오지 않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아, 내가 가짜였구나, 이게 내 마음 가운데 딱 오는데 두 가지 마음이 좀 들었어요. 그동안 선교사라는 이름으로 사느라고 무언가 석연치 않은데도 아닌 거 아는데도 티낼 수가 없잖아요. 그냥 꾹꾹 숨겨왔던 내 가식적인 모양이 아예 다 복음의 빛 앞에 다 드러나게 되니까 시원한 마음도 통쾌한 마음도 있고, 근데 내가 만약에 진짜 이게 이 말대로 내가 가짜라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모든 것은 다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두려움도 제 안에 있었어요. 혹시 다른 분들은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책을 접하기 전부터 어렴풋이 이제 제 안에 그런 걸 겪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열심히 이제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하는데 이제 삶의 자리에, 그러니까 주일에 그렇게 막 은혜를 받고 열심히 봉사하고 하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저의 삶에서는 사실은 그렇게 하나님이 그닥 제 삶에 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그런 생활을 쭉 하다가 또 주일에 교회 가면 이제 거기서 죄책감과 그런 하나님에 대한 그런 두려움 막 이런 것으로 다시 막 울고 회개하고 또 은혜도 받고 결단을 해요. 근데 또 월요일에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또 나의 삶을 이렇게 살면 또 하나님은 그닥 내 삶에 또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되는 이런 삶을 반복하면서 제 안에 이 책을 접하기 전에도 아, 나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교회 안에서 자라왔는데 물론 방황했었던 시간들도 있지만 정말 갈망함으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생각하는 시간들도 있었고 많은 은혜를 받고 그리고 헌신하고 사역도 했는데 이 실제가 안 됐다 아니면 지식적인 동의에 그쳤다 이런 말 자체가 이해가 안 됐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내가 알고 있는 거고 어디서 어디까지가 진짜 믿음이라는 거지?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 기억하는 그 순간부터 요한복음 3장 16절을 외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냥 그렇게 쭉 살아왔었던 교회 안에서 모태신앙의 삶이었는데 내가 믿고 있다는 것이 지식적인 동의야 라는 이 말 자체가 동의되지가 <laughs> 않았어요.
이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진리의 삶을 던져서 경험되지 않은 복음은 이론의 복음이다. 그 말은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경험하지 않으면, 그렇게 경험하지 않으면 이론의 복음이다 라는 말. 근데 그 이론의 복음을 갖고 있으면 결국 우리의 삶은 주님이 보시기에 외식하는 삶을 살게 된다. 왜냐하면 내 안에 이게 실제가 아니니까. 그러고 보니 제 삶 안에서도 아, 이런 부분이 이론적인 삶이었구나 라는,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은 아니지만 이것으로 충분하다고 할 수 없었겠구나 하면서 정말 제대로 믿고 싶다. 하나님과 이 복음을 제대로 경험하고 실제되고 싶다는 목마름이 생기더라고요.
음,
선교사님, 저는 지식적 동의 또는 복음의 실제 이런 말 자체가 처음에는 조금 낯설었거든요.
음.
이 개념을 다시 정리해 주신다기보다는 아마 선교사님께서도 이런 부딪힘이 있으시면서 이 총체적인 복음을 정리하시고 나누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던 것 같은데요.
뭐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복음을 아야 뭐 하나님 뭐 또 뭐 천국, 지옥 뭐 그렇게 영적인 것, 뭐 숫자 이런 개념 자체가 없는 그냥 정말 지극히 육적이고 평범한 그냥 안 못해죠. 그러니까 교회에 전혀 영향을 못 받은, 아니 단 1% 영향을 못 받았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마냥 먹고 마시고 이제 뭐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싸우고 뭐 그냥 일상 그냥 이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으면 그다음 뭐 이렇게 하고 사는 이제 평범한 지극히 하나님 없는 그 영혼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삶이 그게 다인 줄 알았죠. 뭐 더 이상 생각도 못 해보고. 그러다가 제가 저를 이제 주님이 만나 주실 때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요약을 하자면 하나님이라는 존재, 또 그분이 또 세상을 사랑한다는 말, 그리고 또 그 운명이 또 멸망할 운명인데 그 독생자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 믿기만 하면 영생을 주신다, 뭐 이런 얘기. 이 얘기가 저는 태어나서 그런 무슨 그 크고 어마어마한 신이 있다는 말도 처음이고, 그리고 그 신이 세상을 멸망할 세상을 사랑했다. 그런데 그 사랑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셨다. 그래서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다. 뭐 이 자체가요, 그냥 뭐 이론 따로 실제 따로 이런 걸 생각하기 전에 이건 생전 처음 듣는 말이었고, 그게 제 안에 내 상황 속에서 그게 믿어지던 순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날 사랑했다는 말도 이게 충격이고, 그런 사랑할 만한 대상도 아니고 완전히 실패하고 그 죄인인데, 멸망할 죄인인데 구원 얻다. 그러면 이 얘기를 그냥 이 받은 충격이 이걸 어떻게 뭐 이걸 따로따로 생각할 수가 없는 충격을 받고 믿고서 이제 신앙 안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리고 막 그게 충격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전의 삶이 진짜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그렇게 하고 너무 행복해서 제 이대로 죽어도 좋겠다 이런 마음이 너무 당연하니까, 그게 너무 당연해서 막 진짜 생각만 해도 예수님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고, 그냥 뭐 어디 교회 건물만 종소리만 들어도 막 설레고, 그래서 오직 그때부터 오직 그 내 생의 삶이 완전히 바뀐 거죠. 그러다가 깜짝 놀 충격을 받은 건, 하여튼 예배 시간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찬송부터 뭐 사도신경, 설교, 이 얘기가 너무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감동 없이 얘기를 하는지. 그리고 전혀 듣고 그리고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딱 이게 예배 끝나고 우르르 쏟아져 나가서 그냥 일상에서 만나면 아까 뭐 형제님 잠깐 얘기해 줬지만 전혀 상관없는, 아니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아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했다는데 그게 어떻게 밥을 먹고 똑같이 먹는 거며 일을 똑같이 하는 건가. 근데 여전히 보면 전혀 말씀을 전한 분도 그렇게 크게 막 거기에 막 매이는 것 같지 않고 실감 나는 것 같지 않고, 받은 성도들은 뭐 더 말할 것도 딱 예배 끝나고 앉아서 밥 먹다가 얘기를 나누면 내가 너무 익숙한 하나님 없이 영혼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이게 난 충격이었어요. 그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 엄청난 얘기를 그냥 소설책 얘기라도 무슨 드라마도 좀 명작 소설만 읽어도 그게 막 감동이 돼가지고 그게 동일시가 일어나서 며칠씩 막 울고 막 가끔 또 생각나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 엄청난 얘기가 진리고 사실이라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전 이해를 못했죠, 한동안은. 그래서 뭔가 있겠지. 뭔가 저분들의 뭔가 내밀한 뭐가 있겠지. 근데 아무리 기대하고 오래 살아봐도 점점 아니라는 게 분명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그러니까 실제는 믿든 안 믿든 실제하는 거죠. 지구가 있고 해와 달과 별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 실제죠. 근데 그게 나한테 진짜 실제가 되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면 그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고 아무 상관없이 예배드리고 난 다음에 한 주간을 대입시키지 않은 채 하나님 없는 것처럼 영혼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일은 어떻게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혹 완숙하게 살지는 못한데도 그 갈등과 고민이 사람을 그냥 둘 리가 없다고 생각이 돼요. 반드시 목마름이 생기고 갈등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갈등도 고민도 없다고 그러면 진짜 말 따로, 신학 따로, 신앙 따로. 그게 예수님 당시에 모든 말씀을 그렇게도 철저하게 지킨다는 바리새인들이 보인 태도잖아요. 주님이 계속 한 얘기 다른 거 없고 너 왜 외식하느냐? 너 하나님 믿는다면서 왜 기도를 이렇게 남 보이려고 이렇게 난리냐? 응? 은밀한 중에 들으신 하나님 그분에게 기도를 해. 금식 왜 이렇게 티를 내니? 누구를 위해서 금식하는 거냐? 하나님한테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 나는 사복음서를 읽으면서 그거 어떻게 그렇게도 평이하고 그렇게 확실하고 넌 너무 분명한데 말끝마다 듣는 얘기가 아이고, 그건 성경 속에 있는 사람들이라 그렇다는 거예요. 그건 위인들이고 특별한 사람들이라 그렇지, 아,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없다고. 이런 얘기를 아무 고민 없이 갈등 없이 완전히 이원론적으로 이분법적으로 얘기를 하고 고민도 하지 않고 문제만 생기면 전혀 하나님 없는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심각하게 대입을 시키면서 하나님은 진짜 예배할 때만, 수련회 때만, 이 자체가 큰 당황함이었어요. 제가 교회를 알고 나면서부터. 그리고 뭐 그 치열한 그 과정을 남들 걱정할 게 아니라 나조차도, 그들보다는 조금 더 열심히 있다는 나조차도 그렇지 않은 숨겨진 영역이 있다는 걸 뒤늦게 깨닫고 정말 그 주제와 부딪혀서 복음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복음인데 이 엄청난 복음입니다. 둘 중에 하나죠. 이게 만약에 현실의 실제가 아니라면 이거는 사기를 친 거고, 복음이 사기를 친 거고, 그냥 어떤 뭐 신화를 만들듯이 그냥 해놓은 거고, 만약 그게 아니고 사실이라면 우리의 믿음은 입 10개라도 변명할 수 없이 아닌 건 아닌 걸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몸부림 끝에 목마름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그 곳으로 오해하고 완벽하게 무언가 가리워져 있던, 꼭 고린도후서 3장에 있는 말처럼 늘 성경을 읽지만 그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 수건이 덮여서 그래서 결국 그걸 보지 못하고 그렇더라 이런 얘기처럼 그걸 정말 베일을 벗겨주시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겪었던 게 이 복음, 이 총체적인 복음을 나누게 됐던 그런 이유였죠.
근데 이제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저는 모태신앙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의 배경 자체가 이제 다르잖아요. 근데 모태신앙으로 이렇게 태어나 보니까 주일에는, 그러니까 일요일에는 당연히 교회 가는 거고, 엄마가 아침 일찍부터 씻기고 옷 깨끗하게 입혀갖고 교회 데려가고, 그리고 이제 교회 데려가서 이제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이제 집에 다시 와요. 그리고 물론 가정예배도 이렇게 드리긴 하지만 가정예배 시간에만 딱 국한돼서 가정예배 드리고, 그 나머지 모든 삶에 사실은 하나님이라는 분을 언급한다거나 하나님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안 하고 뭔가 하나님의 뜻에 나를 꺾어서 순종한다거나 뭐 이런 거를 전혀 이제 가정 안에서도 보지 못하고, 뭐 교회 친구들 뭐 놀 때도 뭐 그런 거 없고, 분반 공부 시간에만 하나님 얘기하고 그 외에는 사실은 하나님 때문에 뭔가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받는 이런 사람들과 접하지 못하다 보니까 너무 당연히 진짜 하나의 종교 생활이 돼버린 거죠. 그 교회라는 그 건물 안에 가서야만 하고 그 외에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원래 그런 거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도 이렇게 충격을 받으셨던 것처럼 충돌을 시켜보지 않은 그런 삶으로 그냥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그게 그냥 그런 거죠. 주변 사람들 다 그렇게 하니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네.
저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생각하는 교회 안에서 자라다가 정말 회심하는 일들이 제 삶에 있었고, 그리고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였는데 그때 저는 진짜 진심이었거든요. 마음을 다하여서 교회 활동을 했고 단순히 섬기는 것뿐만 아니고 늘 교제하는 것들, 교제하는 교제권들, 친구랑 같이 통화를 하면서도 어떻게 주님을 더 닮아갈까, 우리가 어떻게 더 기도할까, 막 이런 얘기들을 나누고 교제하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선교사로 헌신을 하게 되고 선교지로 나가고 이런 일들이 제 삶 안에 있었는데 제 안에 그렇게 헌신할 때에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도전이 되었고 본이 되어주신 선배들이 계셨는데 선교지에 있으면서 늘 제 안에 선교사는 그래서 뭔가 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언제 그런 선교사가 되는 거지? 햇수가 계속 지나가고 연차도 돼 있고 막 사역 경험들도 있는데 나는 그래서 언제 그 훌륭한 선교사, 이렇게 우리가 보았던 도전하여 주셨던 그런 선교사는 나는 언제 되는 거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목마름이 좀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각 사람들마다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가 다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김용의 선교사님처럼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다가 주님을 강렬하게 만나 뜨거운 마음으로 교회에 첫 발을 디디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저처럼 어릴 때부터 쭉 교회 안에서 자연스럽게 자라면서 주님을 알고 교제하게 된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복음이 실제된다는 이 주제 앞에서 아마 지금 함께 보고 계신 분들 안에서도 조금 여러 반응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나도 오랜 신앙생활 중에서도 여전히 바뀌지 않는 내 모습 때문에 목마르고 씨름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안 그래도 코로나 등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든데도 믿음을 지키려고 이렇게 애쓰는데 뭘 더 어쩌라는 거야 하시면서 혹시나 조금 이 내용들이 불편한 마음이 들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 아내도 처음 이런 얘기를 나눌 때 굉장히 기분 나빠하면서 자기 믿음을 뭐라 하는 줄 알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오히려 그랬던 반응이 기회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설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선교지에서 어려움을 좀 겪고 아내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내를 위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고 복음 앞에 한번 서보자 하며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제 삶에 구체적으로 대입해보는 일들을 시작하게 되었었는데요. 근데 사실은 결국 아내가 아니라 바로 제가 복음 앞에 서는, 다시 그 앞에 서야 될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제가 대단해서 이걸 듣고 깨달은 것이 아니라 그때 저희는 진짜 완전 망했거든요. 절망 가운데서 이게 들릴 수밖에 없는 은혜 가운데 그냥 그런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마음이 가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사실 새로운 내용, 특별한 복음의 내용이 아니었잖아요. 사역 잘하고 잘 살고 있다고 스스로 여겼던, 속고 있었던 그때에는 이 복음이 진짜 다 아는 얘기로밖에는, 식상한 얘기로밖에는, 이론으로밖에는 들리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선교사님, 저처럼 지금 당신에게는 복음이 실제입니까? 라는 질문 앞에 여러 가지 마음이 지금 반응들로 씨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저희들의 믿음의 싸움을 좀 독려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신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그런 거죠. 가장 단순하게 얘기를 하자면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해서 로마서 8장 32절에 말씀한 것처럼 그 아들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다 내어주신 분이 어떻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하다고 하는, 중요할수록 더 그럴 테고, 뭐 좀 그 디테일한 뭐 세세한 것까지라도, 아니 아들 주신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전부로 그 생명까지 내어주신 분이 그 무엇을 선물로 못 주실 게 있겠느냐, 이런 그 말씀이 있는 것처럼, 그럼 완전한 복음, 주실 수 있는 걸 다 주신다는 말씀인데, 그럼 그렇게 완전한 복음이, 그 복음이 담고 있는 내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아니 일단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았고, 그리고 그 아들의 형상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셨고 새 피조물이 되게 해주셨다고 그러고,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모든 걸 아들과 함께 모든 걸 다 주신, 말로 하자면 완전한 복음을 주셨는데 그 완전한 복음이 늘 부족한 것 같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한 복음이 내 그 기가 막힌 나의 이 참 변하지 않고 지독하게 정말 순종할 수 없는 이런 병든 나의 이 자신, 이 자아를 이거 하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성질머리 하나도, 그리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치명적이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순종하는 이것 하나도 바꿀 수 없는 복음, 실제가 될 수 없는 복음, 그게 별 볼 일 없는 복음, 그리고 무기력한 복음. 늘 듣기는 하고 막 감동은 받는데 늘 돌아서면 장탄식이 나오는, 안 돼요. 그렇게 살 수는 없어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라서 그렇게 되고, 뭐 다니엘은 다니엘이지 내가 무슨 다니엘이에요? 내가 무슨 바울이에요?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너무 보편적이 된 거. 그러면 얘기는 둘 중에 하나죠.
이 완전한 복음이 완전한 복음이 아니든지, 그 완전한 복음을 주셨는데 진열장에다가 이렇게 쇼윈도에다가 놓는 구경만 하는 복음이 아니라면, 그 복음을 만약 주셨다면 그게 이렇게 무기력한 복음에 별 볼 일 없는 복음에 간신히 죄를 해결도 못하고 죄책감만 늘 그냥 주일날 와서 그냥 좋은 교리 듣고 아유 내 죄를 용서해 줬다니까 정말 감사해요. 근데 뭐 앞으로도 뭐 어쩔 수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또 와서 또 회개하면 또 용서해 주시고 뭐 이런 무슨 서글픈 이런 얘기로 그게 꼭 무슨 정상적이고 균형 있는 신앙인 것처럼 생각하는 자체, 이건 도대체 용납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원래 그게 원래 힘드냐 안 힘드냐 가능하냐 안 하냐를 떠나서 하나님이 정말 이 복음을 주셨는데 완전한 복음을 주셨느냐, 성경에 없는 걸 만약 우리가 지나치게 믿어서 그걸 막 그렇게 하셨을까 이런 몰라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복음이 완전한 복음인데 그 완전한 복음이 나의 삶에 어느 부분, 사역은 잘하는데 가정은 엉망이다. 어? 말은 참 논리적으로 막 이 교리적으로 빈틈없이 설명해낼 수 있는데 그리스도의 삶의 그 능력은 나타나지 않는다. 또 뭐 작은 뭐 그런 일로 해서 그 자체가 그냥 조금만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솔직히 아무리 완벽해도 내가 완벽하다고 칭찬을 받는다고 해도 정직하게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과 그분이 나에게 주신 복음이 이렇게 완전한 복음이라고 하면 내 삶에 실재와 실제가 안 된, 이건 사실인데 이것이 나에게 실제가 안 됐다는 걸 가지고 그렇게 막 어려워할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바울도 그가 복음 앞에서 깨지고 나니까 남을 복음, 율법으로 판단하고 그 열정으로 그렇게 참 자기 최선을 다해 살았던 사람이지만 자기 내면을 복음 앞에 비추어 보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난 내 존재 안에서는 이 압도적인 하나님의 그 거룩한 수준의 그 요청에 나는 응할 수가 없다. 절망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복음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복음이 기쁜 소식이 됐던 게 나로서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으로서 가능케 하신 복음이라는 말이니까 이 복음을 내가 믿는다고 말하면 분명 내 삶에 그러한 그 증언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실재와 실제의 차이가 내 삶 안에 있다는 건 뭐 증거가 모자라서 못 받아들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전히 이제 억울한 거죠. 내가 지금까지 그럼 살아온 거 뭐야? 다 틀렸다는 말이 아니죠. 그거 다 옳죠. 옳고 일편 감동을 주시고 기적을 보고 다 맞는 얘기죠. 그게 맞는 얘기면 주님이 정말 주고 싶으신 우리의 복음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기뻐할 일이지, 나는 뭐해 하고 자꾸만 과거 얘기를 할 이유는 없죠. 더 완전한 것으로 나아가라는데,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더 완전한 것으로 불러주시는 주님의 복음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충분하냐? 충분하지 않을 거요. 지금으로 충분하지 않을 거요. 남에게 칭찬을 받고 아무리 내가 좀 참 반듯하게 살았다고 해도 내가 지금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아마 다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복음의 빛 앞에 정직하게 나를 누가 뭐라고 해서가 아니라 정직하게 나를 이렇게 비추어 볼 수 있도록 겸손하게 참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복음 앞에, 뭐 누가 말해서가 아니라 언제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나를 보게 해주시는 그런 그 축복이 있죠. 네.